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하 국악상식입니다. 오늘은 타악을 연주하시는, 국악 타악을 연주하시는 유재형님입니다. 네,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저희 나니TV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네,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나니TV 구독자분들 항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아하 국악상식 국악기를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국악 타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뭐 국악 타악이 워낙 종류가 많죠. 국악 타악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보통 처음 접하시는 악기가 이 장구이고요. 그리고 사물놀이를 제일 먼저 하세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물놀이를 먼저 시작으로 좀 배우시다가 다음엔 뭐 여러 판소리, 민요, 뭐 여러 뭐 가야금이나 해금이나 이런 기악들을 반주할 수 있는 그런 반주 장단, 타악 이런 거를 또 배우게 되고, 또 다른 쪽으로는 여러 보면 서양 관현악 오케스트라 관현악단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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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처럼 국악 관현악단 따로 있거든요.
그렇죠, 네.
또 이게 또 분야가 달라서 그쪽으로도 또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좀 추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사물놀이라고 하면 다들 아시죠? 징, 꽹과리, 북, 그 다음에 뭐야?
장구, 네,
장구가 빠졌다. 징, 꽹과리, 북, 장구 이렇게 네 개의 악기를 가지고 하는 것을 이제 사물놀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보통 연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이제 대학교 전공 기준으로 봤을 때 연희과가 따로 있고요. 저희는 이제 국악과 안에 타악 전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물놀이는 이렇게 연희, 뭐 이제 풍물놀이나 뭐 이런 연희 쪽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는 거고, 이렇게 국악 타악 전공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국악기들 반주를 해줘야 되잖아요. 뭐 가야금이나 해금이나 이런 연주를 할 때 옆에서 장구를 쳐준다거나 소리를 할 때 소리북을 쳐준다거나 이렇게 장단을 맞춰주는 그런 타악기들을 하는 그런 전공이신 거죠.
그렇죠. 네, 저는 그런 전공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네, 그런 전공이신 분을 오늘 모셔온 겁니다.
네.
이런 타악 전공을 하셨을 때 어떤 어떤 악기들을 공부하시나요?
제가 하고 있는 전공으로는 소리북과 이런 기악과 성악을 반주할 수 있는 장구, 장단을 배우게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뭐 꽹과리 이런 것들도 하지 않으세요, 혹시?
꽹과리 같은 경우는 보통 관현악을 했을 때 그때 꽹과리와 이런 똑같이 이런 반주 장단, 그리고 뭐 대고, 그리고 모듬북 여러 개 놓고 칠 수 있는 모듬북을 배우게 되는 거죠.
음. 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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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혹시 이 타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사실 어렸을 때 너무 숫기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마마보이라는 말을 들었죠. 제가 어렸을 때.
문세 씨랑 또 비슷하시군요. 문세 씨도 저번에 내성적이었다고.
그래서 저랑 친구인가 봐요. 네.
아, 예. 두 분이 절친이세요.
<laughs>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엄마 없으면 울고 이랬었는데 어머니가 그래서 초등학교에 사물놀이부가 있었는데 거기에 그냥 막 하라고 그냥 들어보냈어요, 저를.
저도 많이 울었죠. 예. 혹시 문세랑 같은 사물놀이부였나요? 문세도 사물놀이부에 있었다고 그랬는데.
그건 아니라고요.
뭔가 약간 네, 데스티니?
<laughs> 네, 네. 그래서 그쪽에 들어가게 돼서 처음에 이제 사물과 풍물놀이를 시작하게 됐죠.
빰빰.
그래서 상모도 막 돌리고 이렇게 어렸을 때 하다가 저는 이제 뭐 예술고등학교, 중고등학교를 나온 게 아니고 그냥 인문계 안에 그런 사물놀이부 있는 쪽으로만 제가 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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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쵸, 네네네.
오, 그럼 인문고 나오셨나요? 저도 인문고등학교 출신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죠.
되게 드문 일이에요. 예, 예.
네. 천안에 있는 뭐 고등학교인데 거기에 농악부가 있었는데요.
음,
그때 당시는 되게 농악으로 유명했었어요. 대회 나가서 항상 1등하고 이런 고등학교였는데 거기서 제가 지내다가 그러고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장단 장구라는 악기를 배우게 됐죠.
그랬구나. 음, 음,
그렇게 되면서 소리북도 배우고 장단 장구는 더 이제 열심히 하면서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면은 이렇게 뭐 이제 풍물, 이렇게 뭐 사물놀이 이런 쪽으로 하시다가 이렇게 장구나 북 이렇게 이런 타악 전공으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가요?
예. 네네. 보편적으로 좀 많아요.
많죠.
왜냐하면 이게 보통 사물놀이나 풍물 하시는 분들이 몸을 많이 쓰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나이가 지나면 사실 좀 이렇게 뛰기가 힘들죠.
뛰기가 힘들죠.
네.
상모도 돌리고 막 이렇게 막 자반 뒤집기라고 이렇게 막 뛰고 막 이런 체력 소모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저희가 이게 본업을 삼고 했으면은 쭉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나이 들어서까지 하기 힘드니까 좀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도 하다 보니까 이 장단을 배우면서 이쪽의 길이 조금 더 매력을 제가 느껴가지고 이제 이쪽 길로 지금은 계속 쭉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렇구나.
사물놀이 했을 때 쓰이는 채는 두 가지인데요.
음,
하나는 이 대나무로 만든 채와 이 대나무 뿌리에 그 나무 뽕을 달아서
음, 음, 음. 뽕이라고 하나요?
원래 장구 뽕이라고 <laughs> 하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끼리 속된 말로 네, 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동그란, 예, 예.
네, 나쁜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네.
동그란 이런 동그란 것을 끝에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나무 끼웁니다.
예.
그리고 가죽으로 감싸서 만든 장구채고요.
네. 네.
이 왼손으로 궁편은 이 왼쪽을 쳤을 때 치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채가 없어서 그러는데, 네.
네, 네, 네.
열편은 이 대나무로 만든 채로는 오른쪽에 있는 열편을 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 근데 이제 지금은 이게 사물 장구가 아니라 장단을 이렇게 맞춰주는 그런 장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쪽 채가 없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네.
그렇죠.
그럼 어떤
장단장구는 사물과 다르게 궁편 채가 없이 손으로 합니다.
음, 그렇죠. 네, 네, 네.
궁편 쪽은. 그리고 열편은 똑같이 채로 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어떤 장단 보여주실 건가요?
무조건 반주를 해야 돼서 혹시 민요를 <laughs> 네.
아, 그래요? 민요를 제가 하나 할까요? 그럼 뭐를 할까요?
저희 대표적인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이요? 아, 아리랑, 아리랑, 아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흉지선딸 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야, 이렇게 너무 좋죠. 사실 이게 제가 이제 방금 이제 들으면서 갑자기 좀 생각이 들었는데 당연한 거지만 이 사물장단 할 때는 여기 이제 그 뽕이 있는 장단을 이제 같이 그 채를 사용해서 같이 치잖아요. 근데 장단을 칠 때 그 채가 없이 이렇게 손으로 치는 거는 노래를 더 돋보여주기 위함인 것 같아요. 노래를 이제 노래가 묻히게 장단을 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손으로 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사실 이제 이것도 제가 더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장구가 뭐 소리는 무조건 북, 판소리, 남도민요, 뭐 남도소리는 무조건 북이고 뭐 경기민요, 서도민요, 뭐 정가 이런 거는 무조건 장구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셔도 되는 게 그 남도 민요를 할 때도 보통 장구로 이제 반주를 많이 해주시고요. 연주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가야금이나 뭐 아쟁 이런 거 할 때 북으로 소리북으로 장단 맞춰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보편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네, 장구 소리북으로 악기 반주를 해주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보시는 전체적인 이 악기가 장구, 그 다음에 명칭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음,
장구, 장고, 세요고라는 악기가 있습니다.
음,
조선시대 때는 이 허리가 가늘다고 해서 세요고라고 불렀고요.
음. S라인.
그쵸?
음,
요즘에는 뭐 장구, 장고라고 불립니다. 자, 그럼 장구 이렇게 하나하나 명칭을 보면은, 자, 일단 이 가운데 제일 중요한 통, 이 나무통, 이게 보통 오동나무, 박달나무로 많이 만드는 통이고요.
음, 음, 음. 오,
그리고 겉에 양쪽에 있는 게 가죽피입니다.
음, 음, 음.
보통 장단장구에 쓰이는 가죽은 백궁피라고 해서 양가죽으로 만든 피인데요. 이렇게 하얗게 약품 처리를 해서 백궁 양피라고 그러고요. 이쪽 열편에 보통 많이 쓰는 것도 양피입니다. 네, 이렇게 보고 이 줄은 보통 이 장단장구 했을 때 이게 보통 이제 빨간 줄이잖아요.
음,
보통 사물놀이에 했을 때 쓰는 장구는 흰색 끈이거든요.
음, 음, 음. 흰색. 음,
근데 이 장단장구에 쓰이는 끈은 빨간 끈인데 보통 홍사 아니면 진홍사.
음, 음,
그래서 뭐 붉을홍 실사자 해가지고 그래서 홍사 뭐 진홍사라고 부르고요.
음, 음, 음.
이 조이개는 부전이라고 부릅니다.
오, 근데 진짜 확실히 사물 장구랑 이 장단 장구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자세히 보시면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그쵸?
그렇죠.
네.
크기가 조금 이거보단 작고요.
이 부전의 용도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전의 용도는 이 장구의 음역대 높낮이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맞아. 점점 올라가죠.
조절하는 용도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청을 어떻게 내느냐, 음을 어떻게 내느냐. 근데 너무 만약에 노래 부르는 사람은 청을 낮게 잡았는데 장구 청이 너무 높다 이러면은 좀 조화가 안 이루어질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조절하기 위해서 이 부전이라는 이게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
네, 그리고 다음은 이 가죽과 이 양 가죽을 연결해주는 고리인데요. 이 고리는 구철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유재혁 씨 모시고 장단 장구를 이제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네.
장단, 그러니까 타악 전공을 하실 때 다른 다양한 악기들을 다 이제 소리북도 마찬가지고 대표적으로 소리북, 이렇게 장구를 많이 이제 전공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수련을 많이 하시는 거죠, 연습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다음 질문을 이어갈 텐데요. 이 전공하시는 분들을 위한 질문입니다.
네. 네네.
입시를 이제 치르시거나 이제 연습을 이제 대회나 뭐 여러 가지 중요한 연주나 이런 것들을 앞두시고 연습하시는 나만의 어떤 노하우, 비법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저는 보통 제가 전공이 다른 노래나 악기들을 반주해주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음악을 하는지를 제가 알아야 돼요, 먼저.
그렇죠.
그래야 반주를 정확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계속 음악을 들어요. 네, 판소리를 듣거나 민요를 듣거나 뭐 가야금 산조, 뭐 해금 산조 이런 걸 그래서 장단하시는 분들 항상 맨날 들으면서 살거든요, 거의.
노래를 듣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들으면서 같이 장구를 치고 이런 식으로 보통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그렇게 연습하시는 타악 전공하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 사실은 가장 좋은 방법은 진짜 창자와 함께 그냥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제일 가장 좋은 방법인데.
예, 근데 이제 그러기가 또 좀 워낙 이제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음원들, 여러 가지 다양한 음원들을 들으면서 연습을 보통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건이 되신다면 진짜 실제로 소리하는 사람 혹은 경기민요 하는 사람, 서도민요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춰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제일 가장 좋은 방법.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비전공, 이제 일반인 분들을 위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구나 소리북을 이제 배우고 싶다, 취미로 배우고 싶다.
네.
그랬을 경우에 어떤 경로로 배울 수 있는지, 또 이제 장구나 소리북 같은 경우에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어, 지금 사물놀이는 뭐 워낙 많이 분포가 돼 있어가지고 일반인 분들도 지금 많이 뭐 쉽게 배우실 수는 있을 거예요.
맞춰서.
사물놀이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런 장단이나 소리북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이 분포가 돼 있지 않아가지고 일반인 분들 배우시기에는 사실 좀 어려우실 네, 거예요.
음, 음. 어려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소리북이라는 게 개별적으로 그냥 소리북만 배워서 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최종 목표는 이제 판소리에 맞춰서 장단을 맞춰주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이제 일반인 분들이 취미로 가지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다.
그렇죠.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그럼 장구는 어떤가요? 장구도 사실 뭐 거의 이제 비슷하죠.
그렇죠. 장구도 거의 비슷하죠.
음, 음, 음. 그쵸.
네, 사물놀이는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뭐 이 정말 독단적으로 장구라는 악기 혹은 뭐 북이나 북도 이제 소리북이랑 사물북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치는 법부터 뭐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뭐 북이나 장구나 꽹과리, 징 이런 것들을 독단적으로 배우고 싶다.
네, 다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사물놀이 쪽으로 취미를 생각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이제 현실적으로 쉽다. 접하기도 쉽고 배우기도 쉽고 그렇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 생각에도 그래요. 그러면 혹시 이제 장구나 이제 북 뭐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아, 가격,
평균적으로.
보통 진짜 그냥 뭐 사물놀이를 먼저 기준으로 보자면 일반인 분들이 사시기에는 한 15만 원 선이 제일 기본적인 가격이고요.
음. 그럼 제일 비싼 건 어느 정도인가요?
제일 비싼 거는 그래도 거의 한 50만 원 정도는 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이게 국악기들은 이제 국악기 제작하시는 그 명인분들이 계세요.
네.
명인이 아닌데
그죠, 명장, 네.
명장이라고 해야 되죠. 이 국악기를 만드시는 명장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제 만드신 것일수록 가격이 이제 점점 올라가는 거죠.
그쵸.
예.
가격이 엄청 올라가요.
예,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접하실 수 있는 국악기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국악사 같은 데 가시면은 접하실 수 있는데 그런 가격은 15만 원대 정도, 그리고 비싼 건 한 50만 원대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쵸, 네. 거의, 그렇죠.
그러면은 또 이제
소리북 같은 경우는 소리북도 보통 일반 그냥 종로에 있는 국악사에서 사실 때는 기본적으로 한 25만 원 선.
음, 음. 어, 맞아.
네.
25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보통 직접 통을 깎으시는 뭐 명장님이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만약에 뭐 가서 구입을 했을 경우에는 기본 한 50만 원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네.
그렇죠. 네, 거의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 이것도 하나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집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장구 이런 거, 소리북 보관 방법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네네네네네. 보관 방법이요. 일단 장구 같은 경우에는 끈을 항상 풀어 놓으시면 안 되고 이 조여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두는 게 제일 낫고요. 그리고 이게 워낙 가죽 악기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거나 습하면은 좀 이렇게 눅눅해져요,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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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는 이제 비가 그치고 나서 해가 찔 때 밖에 좀 내놓으시면 이 가죽이 사실 가죽이 뭐 사람 가죽도 마찬가지로 건조해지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네.
촉촉하게 해줘야 되는군요.
네, 그렇죠. 그것처럼 이것도 말려주거나 뭐 물기를 묻혀주고 그러시면 그렇죠.
음, 너무 건조하면 물기를 먹여주는 거고, 그리고 너무 이제 눅눅하면 약간 말려주고 이런 조절이 중요한 거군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케이스에 넣어놓는 게 좋은가요? 꺼내놓는 게 좋은가요?
습할 때는 꺼내놓는 게 좋으시고요. 항상 뭐 평상시에는 항상 넣어놓으시다가 그리고 습하거나 그럴 때만 빼서 말리면 됩니다.
꺼내놓고. 아, 그럼 평상시에는 그냥 이제 케이스에 넣어놓는 게 좋다.
네. 네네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소리북도 똑같아요.
네네네.
네.
아, 오늘 여러 가지로 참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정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네네. 저희 나니TV의 아하 국악상식 국악기 소개하기 프로그램은 계속 이제 앞으로 쭉 이어나갈 텐데요. 역시나 이렇게 타악 전공, 이제 뭐 소리북이나 이제 장구, 장단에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가적으로 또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릴게요.
안녕!